안녕하세요. 한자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동탄 신동에 위치한 이편한세상 파크아너스 구십구 제곱미터 A타입 내부 보러 나왔는데요. 같이 한번 보실까요? 이쪽은 이제 티비 자리로 나오는 부분이고요. 여기 세로 부분이 사 점 이 미터 정도 되고 여기 가로 부분은 한 칠 미터 정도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삼십, 약 한 삼십팔 평 정도 되시는 거고, 여기 거실창 보시면은 음, 원래는 삼십사 평 같은 경우는 이제 창이 양쪽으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요. 여기는 통창으로 되어 있고 한쪽만 이렇게 여닫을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그게 더 개방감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소파 자리인데요. 소파 자리에서 보면은 산뷰를 바로 보실 수가 있어요. 저층 세대에서도 여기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 여기 동간거리가 넓게 나와 있어서 채광도 정말 좋습니다. 거실 앞 주방 모습인데요. 여기가 이제 냉장고 자리, 김치 냉장고 자리 놓으실 수 있고 위에 키높이 장이 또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전자레인지나 밥솥 자리 마련되어 있고 여기가 이제 수납장이거든요. 키 큰 장 수납장이 되어 있어가지고 주방 물품 놓으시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개수대 앞으로 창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이제 창에서도 바로 숲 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음. 이쪽으로는 지금 실외기실하고 하향식 피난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오른편으로 지금 세탁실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세탁실이 세탁기를 놓고 건조기를 양쪽으로 놓으셔도 되실 만큼 공간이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여기 지금 애벌 빨래 할 수 있도록 보조 싱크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창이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 환기시키실 때도 굉장히 좋아요. 안방의 모습 보실게요. 파크아너스 단지에는 각 방마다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설정이 되어 있어요. 하이 비온나 조명 켜줘 하면 이렇게 조명이 들어오게 됩니다. 각 방마다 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누워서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 때 이제 조명을 이렇게 켤 수가 있고, 그리고 잠자기 전에 누워서 아, 조명 누가 꺼줬으면 좋겠는데 하면은 이렇게 비온나라고 <laughs> 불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안방의 창은 이렇게 반창으로 되어 있어서 침대를 이렇게 놓으셔도 안정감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으로 여기 이제 파우더룸 있는데 파우더룸에도 이렇게 조명을 켜게 되어 있고요. 이 수납장이 이렇게 두 칸으로 되게 널찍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실용성이 굉장히 좋고요. 드레스룸 공간 보시면은 이렇게 와, 양쪽으로 이렇게 공간이 워낙에 널찍하기 때문에 네, 창이 있어서 환기시키실 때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이제 부부 욕실이 있고요. 들어가 보시면은 샤워부스랑 거울 그리고 세면대 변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파크아너스에는 여기 위쪽으로 욕실 천장형 환풍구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제 따뜻한 바람이나 찬바람 선택해서 이렇게 바람이 나와서 습기 제거에 더 효과적인 것 같아요. 거실 옆 작은 방 보실게요. 안쪽으로 보시면은 여기도 반창으로 되어져 있고요. 아이들 방으로 주시기에 조금 널찍한 작은 방입니다. 그리고 현관 앞 작은 방도 보실게요. 현관 앞 작은 방도 반창으로 되어 있고요. 거의 대부분 여기 보시면은 끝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안쪽으로 깊숙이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현관 오른편으로는 알파룸이 있는데요. 음, 알파룸은 지금 사이즈는 조금 작지만 개인 취미 활동이나 서재로 꾸며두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창 앞으로 산뷰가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쾌적해요. 공용 욕실 보실게요. 부부 욕실과 동일하게 천장형의 이제 환풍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욕조 있고 파크 아너스에는 이쪽으로 붙박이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벽면하고 일체감이 들게 되면 굉장히 넓게 느껴져요. 그리고 간접 조명 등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욕실 물품 같은 거 이쪽으로 놓으시면 예쁠 것 같고, 그리고 세면대 밑으로는 이제 장이 있는데 여기가 굉장히 깊고 넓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욕실 물품 같은 거 이쪽으로 보관하시기에도 실용적인 것 같습니다. 현관의 모습입니다. 오른쪽으로는 이제 신발장, 상하부장 여덟 칸이 되어 있고요. 이제 가운데 이제 간접 조명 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 디퓨저나 액자 같은 거 보관하시면 인테리어적으로 효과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일 끝에 미세먼지 흡입 기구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현관에 딱 들어왔을 때 뭐 먼지나 이제 흙이나 이런 부분을 다 이렇게 해서 슈슈슈슈슈 이렇게 다 털고서 들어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왼쪽으로 보시면은 여기 와, 대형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 시스템 행거가 이제 삼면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게 이제 높이 조정도 가능하다고 해요. 여기에 골프백이나 아니면은 캠핑 용품들 보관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고, 어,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동탄 신동에 위치한 이편한세상 파크아너스 구구 타입 보셨는데요. 동탄 아파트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저희 한자매부동산으로 연락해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